看一下哦，我会这首歌。
나 무용과 나왔다고. 이다.
对啊，我是那个舞蹈专业毕业的，我是舞蹈专业毕业的。
I've been running from the pain, trying not to feel the same, but it's a shame that we again.
我在韩国，主播在韩国首尔。
Shaking and my heart is feeling vacant, so you try.
고은 씨 마음에 드는 분 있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어디서 마음에 들어?
그러니까 좋아하는 사람 생기면 어떻게 할 거예요?
고백해야지.
碰到心动的会怎么样啊？当然是跟他告白啦。Q user，谢谢 Q user 8266，谢谢你。我是韩国人，主播在韩国首尔。그러면 고백한 다음에는요?
고백한 다음 뭐 하냐고?
네.
고백한 다음 만나야지. 사귀어야지.
告白之后呢，约会啊，然后见面呐之类的。그러면 만난 다음에는요?
만난 다음 뭐 해? 사랑을 나눠야지. 데이트하고.
见面之后呢，就互相分享爱情啊，然后一起
사랑을 속삭여야죠.
不用一下，然后一起那个什么享受爱情啊，享受好时光。
그러면 사랑을 어떻게 속삭여요?
어, 시원해. 네?
사랑을 어떻게 속삭여요?
사랑 어떻게 속삭이냐고?
네.
어. 뽀뽀, 나 뽀뽀하는 거 좋아해. 친친!
高温说呢，怎么享受？当然是亲呐、亲呐、抱啊这样。이 자세가 이뻐요. 자세가 이쁘대요. 이 자세 좋아요.
뭔 자세? 뭔 자세? 이거 엎드린 자세? 이거 좋대요? 이러고 쓰겠구만.
네. 요가 자세요. 喜欢这个姿势是吗？大家喜欢这个姿势吗？
자세가 마음에 들면 고은 즐겨찾기 많이 추가해주세요.
那喜欢这个姿势的话呢，大家一定要加我的订阅，一定要加高恩的订阅，好吗？嗯，今天高恩没有安排啊，所以今天就导播了。
Number 9. S란 나 이렇게 누워있는 거 좋아요?
A 3喜不喜欢我这样躺着的样子？ A 3喜不喜欢我躺着的样子？ 누워있는 게 바보 바보 같대요. 유원홍이가 바보 바보.
<laughs> 나 바보 같다고?
你说我的样子傻吗？宇文弘毅。 에이스란이 저 수요일 날 한국에 가서 토요일 날 공연 볼게요.
토요일날 공연이 없다고.
星期五没有公演呢。 아니, 토요일이 아니고 금요일이야. 토요일이 아니고 금요일이야.
나 금요일날 전주 가는데.
高恩说，他说，周五的公演呢是在泉州的，在地方，不在首尔。对的，在27号的公演在泉州，在泉州。네, 괜찮아요. 전주로 갈 거예요.
진짜로?
真的吗？ 에이스란，那你27号来看我的公演吗？
그냥 공연 있기만 하면 보러 갈 거예요. 있으면 보러 갈 거예요.
에스란 진짜 와야 돼.
에스라, 那你一定要来哦，一定要来。 그럼요, 당연히 갈 거예요. 그 티켓까지는 다 샀대요.
진짜로?
真的吗，에스란？
진짜야?
嗯，票都订好了吗？
에스란 근데 내가 어디서 공연할 줄 알고?
에스란，那你订的是哪里的票啊？你知道我在哪里公演吗？ 서울이야, 서울로, 티켓 샀어요.
서울로 티켓 샀다고?
네. 그러면 제가 티켓을 바꿔야 될까요?
진짜 나보러, 우리 보러, 레이샤 보러 오는 거냐 물어봐줘요.
那A 你是来看，真的是来看高温的吗？真的只是来看雷夏的公演的吗？是韩国的全州啊，韩国的全州。
에스란 올 거면은 언제야? 화요일이나 목요일날 오라 그래요.
嗯，那如果 A 想来的话，星期二或者星期四来吧，好吗？
화요일이나 목요일날 오면은 나 서울에서 공연해서 볼 수 있다고.
对啊，星期二或星期四来的话呢，你可以看到我在首尔的公演呢。 네, 고은 씨 보고, 고은 씨 공연 보고, 어, 휴가 쉬러 갈 거예요.
에스란 나랑 밥 먹어요, 서울 오면.
에스라，那你来首尔和我一起吃饭好吗？
베이비페이스 你好.
베이비페이스가 왜 누운 거죠?
나 졸려서 누워있어.
高温累了，高温困了，所以呢，他想躺着休息一会儿。
그러면 섬 씨도 같이 올 수 있나요? 에이스란이 섬 씨도 같이 올 수 있나요?
왜 자꾸 소미 찾아?
에이스란 为什么总是找多顺呀？为什么总是找多顺？
자꾸 소미 찾을 거야?
그냥 농담이에요. 그냥 농담하는 거였어요.
거짓말이 농담 아니잖아.
에이스란 我知道啊，你不是开玩笑的，你在撒谎，明明就不是在开玩笑。 유은홍이가 지도 같이 오겠대요.
홍이도 와.
你也来吧，宇文弘毅一起跟 에이스란 一起来吧。 에이스란, 예, 그러면 제가 다솜 씨 이제 다솜 씨 얘기 안 할게요.
흥!
对啊，雨月送的玫瑰花，谢谢雨月送的。
S랑 흥!
에이스란刚刚生气了，刚刚生气了。对啊，刚才雨夜送的。 유은홍이가 저는 에이스란 따라가서
체질이 뭔데요?
사진 스토킹, 예, 스토크인가요? 스토크 할 거예요.
누구 스토커를 해요?
사진 스토크 할 거예요. 고은 씨 사진, 고은 씨하고 에이스란 사진 찍는데요. 숨어서요.
아, 같이 놀아, 같이.
那一起来吧，宇文弘毅，你要偷拍就也可以一起来吧。
근데 자성체 얘기 하지 말까요?
실컷 해라.
那 A 虽然你想提多顺的话，你就尽管的提吧。你想提你就提吧。근데 그러면 지금 잘 거예요? 잘 거예요?
앉아. 앉을 거야.
高文说他不睡了。高文说他觉醒了，不睡了。A 虽然你자성체 얘기 안 할 거예요? 안 할게요.
没关系.
高文说没关系，你想说就说吧，你尽情的说吧。
여러분들 씨 월드 프로젝트 진행 중이니깐요. 고은이에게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
现在呢是这个投票活动的进行时间，这个投票活动现在正在进行当中，大家不要忘了一定要给高温投票，好吗？
월드 프로젝트 고은이 1등 만들어주세요. 짜요, 짜요, 짜요.
希望大家呢都能支持高温，然后让他得第一，好吗？근데 고은 씨 오늘이 숙녀 같아요.
왜 누워있으니까 숙녀 같아?
윤홍이가 고은 씨 오늘 상태가 숙녀 같대요.
왜 나 누워있으니까 숙녀 같아? <laughs>
是高温说是躺着的关系吗？是这个姿势为什么像淑女吗？是因为她躺着像淑女吗？원래 숙녀인데요. 원래부터 숙녀인데요. 원래부터 숙녀잖아요.
그래, 나 원래 숙녀인데 왜 오늘따라 숙녀 같대? 웃긴다.
对呀，我本来就是淑女啊，为什么说我今天像淑女呢？红衣，你说错话了。
내 섹시한 춤 보여줄게.
给大家看一段我的性感舞蹈好吗？给大家看一段我的性感的舞蹈。谢谢不言不语，谢谢不言不语的红字。谢谢长夏的520，谢谢长夏的520。
장샤! 오, 알, 잉, 시, 시, 끄, 끄.
보이면 나는 담배. 우리의 관계가 뭔지 모르지만 지금 소개받고 싶어 네 가슴에 달려있는 자매. 쌍둥이 동이 I want you to give it to me. 우리 트윈스처럼 믿고 싶어 baby 단둘이. 우비 춤을 내 팀에서 주지 휴식과 휴식 없이 나한테 계속 주지. Let's shoot a movie. They ain't fucking with us. Oh no, they ain't fucking with us. This ain't DJ Mustard, this is Gray on the beats. Bitches say OMG, we do it properly. Hold on, wait a minute, girl. 어디가 너무 쳐다봐서 미안해. 근데 네가 너무 섹시해서 눈을 뗄 수가 없어. 보고 싶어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yeah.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Oh yeah, let me see, let me see. Yeah, 목폴라를 입어도 태 나오는 몸매. 난 매일에게 네 칵테일 한 모금 더해.
다리가 힘 있어 보인대요.
홍해진 동공 내 초점은 동체.
네?
소원 조절 본능에 튼튼해진 내 똥.
다리가 힘이 있어 보인대요.
<laughs>
딱 키고 더 눈매가 메두사. 쪽방에 코피 터져 허리선이 punchline. 피부는 미운 내 살 말투마저 귀여운 부산. 부모님 한국분마저 골반이 수입산. 더우면 좀 더 벗어 바람직한 복장 위에.
人 好来了，贝 贝嫣 然小张卡你好， 贝贝嫣然的小张卡你好。
맛이 궁금해 탐스러워 여기서 목숨의 숲. 반은 이미 동물농장 다 불러 모아 매기는 사육사. 이제 빠져나가자 이 마국간에서의 음지로 같이 온 친구들까지 다 데리고 누가 뭐래건 신경 안 쓰여. 우린 우리 방식대로. It don't matter. Hold on, wait a minute, girl. 어디가 너무 쳐다봐서 미안해. 근데 네가 너무 섹시해서 눈을 뗄 수가 없어. 보고 싶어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yeah.
고은 씨가 전에보다 좀 살이 빠진 것 같아요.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Oh yeah, let me see, let me see. Ooh, you so sexy. Ooh, you so sexy, you so sexy, girl. You so sexy, girl. I be like, hold on, wait a minute, girl. 어디가 너무 쳐다봐서 미안해. 근데 네가 너무 섹시해서 눈을 뗄 수가 없어. 보고 싶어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yeah. 너의 몸, 몸, 몸매, 몸, 몸, 몸매. Oh yeah, let me see, let me see that right there.
배고파.
嗯，又饿了，刚刚说又饿了。不言不语吧，저 오늘 무시하네요, 얘.
뿌이뿌유! 끄끄! 시시니 니하오 니하오 뿌이뿌유 끄끄 니하오.
아, 선물 주려고 했는데 안 준대요, 이제는.
왜요?
무시당해서 선물 안 주겠대요.
뿌이뿌유가?
네.
나 자느라 정신 없었어.
不言不语，高温说呢，他刚刚睡呀，睡着，然后没有看到你。
고은 씨 그냥 누워서 좀 푹 쉬세요. 있으라니.
여러분들 때문에 푹 못 자겠다 그래요.
哎呀，大家都在这里看着我呀，所以呢，我没有办法好好睡的。
맛있다.
嗯，好好吃啊，好吃。
하우츠. 하우츠.
文亮，谢谢你，文亮，谢谢文亮的猴子。
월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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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량. 谢谢你的猴子，谢谢你的猴子，谢谢你的猴子。 <laughs> 나 이상해 보인다. 나 이 노래 지겹게 틀지?
这首歌呢，我非常的喜欢。
你问我爱你有多少，我爱你有几分？我的情也真，我的爱也真，月亮代表的心。